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샛별 전유진이 다시 한번 놀라운 무대로 돌아온다. 이번에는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한 무대가 될 예정이다. 아침마당에서 전유진은 어머니와 함께 관객들의 가슴을 울릴 역대급 공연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그리고 이 기대를 더욱 증폭시키는 엠씨 김재원의 충격 발언이 화제가 되었다. 전유진과 어머니의 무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건 역사에 남을 공연이 될 것입니다. 김재원의 이 발언은 이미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극대화하며 다가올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끌어올렸다. 전유진은 그동안 다양한 무대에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과 놀라운 가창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아왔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목소리에는 깊은 감정이 담겨 있어 많은 이들이 그녀의 노래를 듣고 감동을 받았다. 그러나 이번 아침마당 무대는 그 어떤 무대보다도 더욱 특별하다. 바로 어머니와 함께하는 무대이기 때문이다. 전유진의 어머니는 그녀에게 있어 든든한 버팀목이자 음악적 영감을 제공하는 존재로 이번 협연은 그동안의 모든 경험과 사랑이 녹아든 감동적인 순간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어머니와 함께하는 무대는 전유진의 팬들에게는 새로운 도전이자 특별한 선물이 될 것이다. 어머니와 딸이 함께 노래하는 모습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가족 간의 사랑과 유대감을 상징하는 중요한 순간이다. 그들의 하모니는 마치 하나가 된 듯 완벽하게 어우러질 것이며 이 무대를 통해 전유진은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킬 것이다. 김재원 엠씨가 절대 놓치지 말라고 강조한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이번 무대가 전유진의 커리어에 있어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지금까지도 전유진은 놀라운 실력을 보여주었지만 어머니와 함께하는 이번 무대는 그녀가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것을 집대성하는 무대가 될 것이다. 더군다나 이번 무대는 전유진이 어머니와 함께 관객들에게 전하는 첫 무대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욱 크다. 김재원은 이를 알고 있었기에 더욱 강력하게 시청자들에게 이 무대를 놓치지 말라고 경고한 것이다. 또한 김재원의 발언은 단순한 홍보 차원의 멘트가 아니라 진심 어린 충고로 들린다. 그는 이미 여러 방송을 진행하며 수많은 가수들의 무대를 지켜보았지만 이번 전유진과 어머니의 무대는 그 중에서도 특별하다고 느낀 듯하다. 그만큼 이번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다. 전유진의 팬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이번 무대에 대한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다. 팬들은 그녀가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어머니와의 협연이 어떤 감동을 전할지 궁금해하고 있다.
특히 전유진의 노래가 지닌 힘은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정을 불러일으키는데 어머니와 함께하는 무대는 그 감동의 깊이를 배가시킬 것으로 예상된다. 어머니와 함께 노래하는 전유진의 모습은 그 자체로도 감동적일 것이며 두 사람이 보여줄 하모니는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팬들은 또한 전유진이 어머니와의 협연을 통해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을 기대하고 있다. 그녀는 이미 많은 무대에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뚜렷하게 보여주었고 이번 아침마당 무대를 통해 새로운 도전을 마주하며 한 단계 더 성장할 기회를 얻게 될 것이다. 팬들은 이러한 성장 과정에서 전유진을 더욱 사랑하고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다. 전유진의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통해 더욱 깊은 감정을 느끼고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준비가 되어 있다. 이번 아침마당 무대는 그 어느 때보다도 특별하며 놓치면 후회할 만한 공연이 될 것이다. 엠씨 김재원이 강조한 것처럼 이번 무대는 전유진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는 기회이자 그녀와 어머니가 만들어낼 감동의 순간을 경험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다. 많은 시청자들이 이번 공연을 통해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에 함께하며 그녀의 음악이 지닌 힘과 감동을 다시 한번 느끼길 바란다. 전유진과 어머니가 함께 만들어낼 하모니는 분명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며 이번 무대를 통해 그들의 특별한 이야기가 전해질 것이다. 전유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 성공적인 경력을 쌓아가는 것만이 아닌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통해 팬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해왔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기교와 기술 이상의 무언가가 담겨있다. 그것은 바로 그녀가 겪어온 인생의 경험과 가족의 사랑에서 비롯된 진정성이다. 전유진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듣는 이들의 마음속 깊이 스며들어 그들의 감정을 어루만지는 힘을 지니고 있다. 이번 아침마당 무대에서 그녀는 어머니와 함께 관객들에게 그 어느 때보다도 진솔한 감동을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다. 전유진의 음악적 재능이 꽃피기 시작한 데에는 어머니의 역할이 매우 컸다. 어머니는 단순히 자녀를 뒷바라지하는 부모의 역할을 넘어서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에서 영감과 지지를 제공해준 핵심적인 인물이다. 전유진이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로부터 받았던 사랑과 가르침은 그녀가 오늘날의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데 있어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다. 이번 아침마당 무대는 단순히 가수 전유진의 역량을 보여주는 자리가 아니라 어머니와 딸 사이의 특별한 유대감을 드러내는 무대가 될 것이다.
특히 이번 공연에서 어머니와의 협연은 두 사람의 인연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전유진의 어머니는 그동안 뒤에서 묵묵히 그녀를 지지하고 지원해왔지만 이번에는 무대 위에서 직접 그 사랑을 표현할 기회를 얻게 된다. 어머니와 딸이 하나 되어 만들어낼 하모니는 그 자체로도 큰 감동을 줄 것이며 이를 통해 관객들은 음악을 통한 가족의 사랑과 유대의 힘을 깊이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전유진은 음악적 여정에서 어머니의 존재가 그녀의 성장과 발전에 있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를 자주 언급해왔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개인의 성취가 아닌 가족의 헌신과 희생, 그리고 무한한 사랑이 함께한 여정이었다. 어머니는 전유진이 어려운 시기에 음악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꿈을 향해 나아가도록 독려한 가장 큰 원동력이었다. 어머니는 단순한 지원자를 넘어서 전유진의 음악적 선택과 방향성을 함께 고민하며 동행했다. 어머니는 딸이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세상과 소통하고 음악을 통해 감동을 주는 과정에서 중요한 조언자이자 멘토 역할을 했다. 이번 무대에서 어머니와의 협연은 단순한 음악적 파트너로서의 협력이 아니라 딸을 향한 어머니의 깊은 사랑과 신뢰를 표현하는 중요한 상징이 될 것이다. 이번 아침마당에서의 무대는 전유진의 음악 인생에서 매우 특별한 순간으로 남을 것이다. 그녀는 이미 다양한 무대를 통해 자신의 가창력과 예술성을 입증해왔지만 이번에는 어머니와 함께 무대에 서는 새로운 도전이자 특별한 경험을 맞이하게 된다. 어머니와 함께하는 무대는 그 자체로도 큰 의미를 지니며 이 무대는 전유진이 지금까지 쌓아온 음악적 여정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키는 기회가 될 것이다. 전유진은 어머니와의 협연을 통해 관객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다. 어머니의 깊은 사랑과 전유진의 음악적 재능이 어우러진 이번 무대는 관객들에게 단순한 공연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다. 어머니와 딸이 함께 부르는 노래는 그 자체로도 큰 울림을 주며 이를 통해 전유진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갈 것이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 가족의 사랑과 유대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이다. 전유진과 어머니가 함께하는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며 특히 가족 간의 사랑과 소통의 힘을 강조하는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다. 어머니와 딸이 함께 부르는 노래는 음악을 통한 감동을 넘어 가족의 따뜻한 사랑과 지지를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순간이 될 것이다.
가족은 전유진에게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성장을 이끄는 중요한 요소이다. 어머니와의 인연은 그녀의 노래에 담긴 진정성과 감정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 주었으며 이번 무대를 통해 두 사람이 만들어낼 조화로운 하모니는 듣는 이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질 것이다. 전유진과 어머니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가족의 사랑과 음악의 힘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이다. 이번 아침마당 무대는 전유진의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큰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통해 깊은 감동을 느끼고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준비가 되어 있다. 특히 이번 무대는 어머니와의 협연이라는 점에서 그 감동이 더욱 클 것으로 예상된다. 어머니와 딸이 함께하는 이 무대는 그동안 전유진이 쌓아온 음악적 여정의 또 다른 중요한 장이 될 것이며 이를 통해 그녀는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이다. 전유진의 팬들은 그녀의 노래를 듣고 단순한 즐거움 이상의 감동을 받는다. 그녀의 노래에는 가족과의 특별한 인연과 사랑이 담겨 있으며 이번 아침마당 무대는 이러한 감동을 극대화하는 기회가 될 것이다. 관객들은 이번 무대를 통해 전유진의 음악이 단순한 예술이 아니라 가족의 사랑과 헌신, 그리고 인생의 경험이 담긴 특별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음을 느끼게 될 것이다. 이번 아침마당에서의 공연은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 순간이 될 것이다. 그녀는 지금까지도 놀라운 음악적 성취를 이루어냈지만 이번 무대는 어머니와 함께하는 특별한 공연이라는 점에서 더욱 큰 의미를 지닌다. 어머니와의 협연을 통해 전유진은 자신이 쌓아온 음악적 경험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갈 것이며 이를 통해 그녀는 앞으로 더욱 큰 도전을 맞이할 준비를 할 것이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이를 통해 전유진은 자신의 음악적 여정에서 또 다른 성장을 이루게 될 것이다. 어머니와의 협연은 그동안 그녀가 쌓아온 모든 것을 집대성하는 순간이 될 것이며 이를 통해 그녀는 한 단계 더 높은 경지로 도약할 것이다. 관객들은 이번 무대를 통해 전유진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며 이를 통해 그녀가 앞으로 펼쳐나갈 음악적 여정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크게 품게 될 것이다. 전유진은 이번 무대를 통해 가족의 사랑과 음악의 힘을 결합한 특별한 순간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이번 아침마당 무대는 그 여정의 또 다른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